제임스의 수익본드 시간입니다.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종목 전략 올 한 해에도 굿머니와 함께해 주시죠. 자, 오늘 이데일리 맵의 제임스 전문가 연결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제임스 전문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임스 전문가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드디어 이제 새해 첫 거래일 오늘 개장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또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글로벌 시장은요, 우리가 쉬는 사이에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좀 악화됐다라는 소식도 있었고 이번 주 단기적으로 핫 이슈는 조지아 선거가 아닐까 싶은데 어떤 점을 포인트로 두고 시작을 해야 될지 전략 구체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1월 첫 주 저와 함께 또 하나씩 짚어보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주식은 통계와 확률을 많이 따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1월까지는 <clears throat> 지난 4년간 계속해서 이제 상승장이었다. 심지어 미국이 원래죠. 미국도 원래부터 한 17, 16년은 좀 빠졌지만 다시 이제 상승을 했지만 16년도부터 17년도, 18, 19, 20년도까지 1월까지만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폭락을 했느냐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 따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미중 무역 분쟁이 있지 않습니까? 미중 무역 분쟁은 저희라기보다 우리나라 19년도 증시 시장을 올라가지 못하게 계속해서 이제 잡아당겼던, 밑으로 잡아당겼던 그런 이슈가 되겠는데 이 부분은 뭐 19년도에 반영이 돼서 그런지 일단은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 최고치, 다시 한번 이제 신고가를 찍었다고 하지만 만족스러운 신고가가 아닙니다. 네. 왜 이유는 뭐냐면은 차트를 좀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계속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향은 우상향이다. 방향은 우상향이다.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거래량이 없고 소수들만 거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꺾일 수가 있다. 꺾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큰 이슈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네네. 이것만 좀 잘 잡혀야지만 얘네들도 이제 좀 투자자들도 좀 안정적으로 믿고 투자를 하고 거래량도 이제 좀 받쳐주면서 또 다시 갈 것 같은데 요약을 드리자면 30,460포인트까지도 내려올 수 있고 30,460포인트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고 다시 한번 30,650포인트가 저항대다. 요거를 뚫으려면은 다시 한번 또 거래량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면은 좀 눌렸다가 밴드 구간처럼 가지 않을까. 그렇게 되고요. 지금 뉴욕 증시에 나와 있는 모든 뉴스들은 뭐 그냥인 것 같습니다. 네네. 코로나만 좀 잘 잡혀야지만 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좀 쌓이면서 좀 지속적으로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문제죠. 우리나라 시장. 또 가장 제가 많이 하는 확률과 통계로 따졌을 때 새해 첫날 큰 상승이 있었을까요? 4년 동안? 그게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없었습니다. <laughs> 없었고요. 약간의 좀 눈치 보기였습니다. 4년 동안의 이제 데이터를 봤을 때 큰 상승은 없었습니다. 큰 상승도 없었고 또 제가 항상 좋아하는 거 있죠. 상승 뒤에는 조정이다. 마지막 장 때 큰 상승이 있었죠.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좀 조정을 주는 장, 큰 폭으로 하락은 아니지만 조정을 주는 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고요. 요즘 뭐 비트코인 얘기도 많이 나오고 계속해서 연일 고점에 있는 종목들, 고점에 있는 어떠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슈가 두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어디까지 가느냐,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항상 이 투자를 하면서 이거를 좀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원한 상승, 영원한 하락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뉴스가 나오는 것들을 뭐 좋겠죠. 뭐 좋지만 그래도 그거는 분명히 이제 하락에 가까워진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통계도 말해줍니다. 분명 16, 17, 18, 19, 20년도까지 해서 1월 이후로는 약간 조정장이 왔습니다. 큰 폭으로 이제 좀 많이 이렇게 좀 눌릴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제가 좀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어제와 같은 고점 상황에서도 외인과 기관은 매수를 해줬다. 하지만 그들은 저 밑에서부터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겠죠. 네, 언제 어디서 팔아도 손해는 아닐 겁니다. 그래도 좀 추가적으로 갈 수도 있다. 다만 그래도 영원한 상승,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지수의 방향성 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결국 올 한 해에도 개인 투자분들의 종목 수익률이 높아야지 기분 좋은 법인데 올 한 해에도 이 부분에 좀 힘써 주시고요. 자, 새로운 종목 전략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밝혀주시죠.
네, 일단은 저번에 제가 제시해드렸던 하이록코리아도 매도를 하고 저번 주에 또 롯데쇼핑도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저희에겐 이제 일진전기만 남았는데 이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만 이제 좀 조금 이제 끌고 갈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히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마십시오. 걱정 마시고 신규 종목 가져왔습니다. 일진전기 들어가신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드리려는 저 종목은 S-Oil입니다.
S-Oil 정유주 위험하지 않나요? 그렇게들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일단 S-Oil 잠시 말씀드리면 석유류, 윤활기류, 그리고 이제 섬유화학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 다 아시죠? 네. 그래서 최근에 백신 이슈와 함께 왠지 모르게 거래 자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거래 자금도 들어왔고 지금 자체가 차트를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그 세 달치 차트인데 많이 오른 거 아니야? 하지만 제임스 전문가가 항상 드리는 거는 바닥에서 편히 갈 수 있는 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60주선 부근입니다. 항상 앞서서 차트 보시면 이렇게 올라와 있는 데서 주지 않고 밑에서 올라올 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S-오일도 자금이 쌓여가지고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점 잘 보시면 되고 또 이제 그 21년도, 22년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흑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이제 좋은 이제 그 탄탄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고 한 달 내 이제 또 외국인 매수세, 순매수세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매매 전략은 7만 원 이하면은 적극 매수입니다. 7만 원 이하는 적극 매수고 60%, 40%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전략 드리겠습니다.
네, 신규 종목이 S-Oil이라고 밝혀주셨습니다. 7만 원 이하에서 매수 적극 권유라고 말씀 주셨으니까 이 부분 챙기면서 관심 종목에 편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임스 전문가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노란톡 채팅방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울러 저희가 전해드린 투자 정보 잘 활용해 보시고요. 그 결과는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